안녕하세요, 영이니트입니다. 오늘은 드디어 <laughs> 실 나눔 영상을 들고 왔습니다. 뭔가 이벤트라 그러면 너무 거창한 것 같고 어, 약간 드릴 만한 실이 좀 소소하더라고요. 좀 많은 분들께 드리고 싶었는데 아무래도 저도 백수구 <laughs> 하다 보니까 어, 제가 가지고 있는데 안 쓰는 실 위주로 나눔을 해드리려고 합니다. 첫 번째는 요거! 비바진 스마트 스토어에서 구매한 앙고라가 십오 퍼센트인가 함유된 어, 실입니다. 그리고 아마 많은 분들이 요거 제일 좋아하실 것 같은데 요거는 비바진 블로그에서 구매한 에어울입니다. 그리고 요거는 드릴지 말지 조금 고민을 했는데 어, 저한텐 제가 조금 안 쓸 법한 색깔일 것 같아서 요것도 나눔을 드리기로 했습니다. 요거는 라라뜨개 서비스 실로 받은 실이어서 제가 성분 같은 거를 알지 못해요. 그래서 그거를 좀 감안해 주셔야 할 것 같아요. 요거 제가 삼, 이백에서 삼백 그램 정도로 알고 있고 어, 조끼 같은 거 뜨기 괜찮지 않을까요? 조끼 아니면은 반팔 니트 같은 거 뜨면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마지막 요거! 요거는 제가 노프릴 스웨터 만들었던 실입니다. 요것도 니트러브의 착한 램스울이고 요거는 내프가 콕콕 박힌 라일락 컬러입니다. 연보라색이고요. 어, 요거를 드릴까 말까, 요것도 드릴까 말까 조금 고민이 됐던 게 얘가 제 노프릴 스웨터 리뷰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좀 냄새도 좀 많이 나고 그래도 조금 많이 날아가긴 했는데 냄새도 좀 나고 촉감도 좀 많이 따끔따끔합니다. 그래서 요거는 초보자분들이 연습용으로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드릴 실은 좀 소박하지만 요렇게 하나, 둘, 셋, 네 개 이렇게 네 분께 드릴 예정입니다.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막 좋은 실들이 아니다 보니까 초보자분들이 연습용으로 가져가시면 좋지 않을까 하는 마음입니다. 그리고 또 참고해 주셔야 할 사항이 제가 수다 영상 중에 하나의 끝부분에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분들을 위한 좀 플러스 점수 같은 거를 넣은 적이 있어요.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, 당근을 남겨달라고 했는데 당근을 남겨주셨던 분들에게는 제가 플러스 일 해가지고 한 분당 일 번, 이 번, 삼 번 이렇게 번호를 부여할 건데 당근을 남겨주셨던 분들한테는 번호를 두 개를 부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배송비도 제가 부담을 할 예정이고요. 그냥 정말 당첨된, 당첨되신 분들은 그냥 실만 받으시면 됩니다. 근데 저도 다른 것도 같이 챙겨드리고 싶은데 저도 뭐 딱히 가진 것도 없고 <laughs> 백수이기 때문에 다른 거를 추가적으로 드리진 못하고 그냥 이렇게 딱 실만 배송이 될 예정입니다.
그러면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다음에 나올, 어, 제가 설명을 적어 놓은 거를 잘 읽어봐 주시고 댓글을 남겨주시면, 어, 감사하겠습니다. 많은 참여, 많은 참여 부탁드리면 조금 부담스러우니까 <laughs> 정말 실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참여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